자, 우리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요, 9월 26일 목요일, 자, 오후 6시 12분을 막 지나가고 있는 이러한 시점입니다. 자, 다들 하루 좀 잘 마무리하고 계시죠? 자, 요즘 여러분들 일교차가 너무나도 심해지다 보니까 제가 지금 약간 좀 목감기 기운이 와가지고 목소리가 살짝 간 상태인데, 이렇게 목감기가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영상을 좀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오늘 목소리가 약간 좀 다운되는 건 여러분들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일교차가 너무나도 커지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좀 이렇게 감기 기운 되게 조심하시고 그러면서 매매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목요일 영상 바로 이렇게 또 시작을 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이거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코인 채널에서 영상으로 말씀드렸던 게 하나 있어요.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비트코인 단기 조정 가능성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고, 자, 제가 이 가격까지 떨어진다라고 분명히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이때 당시만 해도 사람들의 이제 반응은 좋지는 않죠. 아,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 떨어진다고 하는데 누가 좋아하겠어요, 여러분들. 그쵸? 자, 그런데 여기에서 사실상 우리가 어느 정도 저항대에 와 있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현실을 직시하고 우리가 좀 냉정하게 매매를 할 필요가 필요한 건데, 사람들은 맨날 그냥 그저 올라간다 라고만 얘기를 하면 너무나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요즘 영상을 촬영하는데 너무나도 약간 좀 딜레마가 좀 이렇게 왔었었는데, 자, 그래도 저는 그냥 제가 곤조 있게 여러분들께 오늘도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제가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비트코인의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오게 될 거고, 그러면 여기에서 이 가격까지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렸던 가격이 여러분들 얼마에 있었냐면 대략적으로 요 정도 라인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 우상향 추세의 하단 부분이 대략적으로 여기 62,000달러, 그러니까 62K 구간까지는 지금 하방이 열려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아까 이제 이 비트코인이 대략 한 62K 구간까지 들어왔다가 다시 한번 아래 꼬리를 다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저는 이미 여기에서 여러분들 뭘 보고 있냐면, 자, 우리가 당연히 이 비트코인 매매하면서 비트코인 dominance 정도는 여러분들 보셔야 될 겁니다. 그쵸? 자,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얼마 전에 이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를 했다가 최근에 이렇게 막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원래 있었던 이 박스권 구간까지 이렇게 내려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거는, 아, 이거는 지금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의 하단 부분까지도 또다시 오겠다라는 뜻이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과 동시에 제가 여러분들 뭘 봤냐면은, 자, 지금 현재 알트코인들의 시가총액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를 제가 좀 이렇게 살펴봤는데, 알트코인 시가총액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오히려 자, 요 앞에는 넥라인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지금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알트코인의 이런 시가총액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기서 쌍바닥에 나와주는 이 구간에서 넥라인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금 대략적으로 요 정도, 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올라왔었던 이런 가격의 상승폭만큼 자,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자, 여러분들 이걸 바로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바로 가격 대칭이다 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격 대칭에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요, 지금 대략적으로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은 당연스럽게 이제 돌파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자, 요 앞에 있는 고점까지도 돌파가 나올 수 있겠다, 혹은 터치가 될 수가 있겠다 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자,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쭉 나오게 되면은 지금 알트코인의 시가총액에 올라갈 수 있는 이 upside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으니, 당연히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여러분들보다 비트코인이 지금 단기간에 막 강하게 상승세를 바로 보여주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물론 자, 제가 이렇게 올라가는 우상향 추세가 있으니까 62K 구간에서 뭐 지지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혹은 여기에서 62K 구간에서 지지를 안 받고 조금 더 떨어지는 이런 모습이 나오면서 자, 지금 여기에서 나왔었던 요 역헤드앤숄더의 왼쪽 어깨 라인 대략 58K까지도 여러분들 이 downside가 열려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 우리가 여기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때는 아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지금요, 이 비트코인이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미국의 여러분들 11월에 뭐가 있습니까? 당연히 대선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미국 대선이 어느 정도 끝나기 전까지는요, 시장의 불확실성이 확실하게 남아 있습니까? 안 남아 있습니까? 당연히 남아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봐야 될 건데, 자, 그럼 이렇게 불확실성이 남아 있는 상황에서 당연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자산으로 인정을 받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가격이 올라갈 리가 여러분들 만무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최근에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나스닥 차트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도 여러분들이 보실 줄 알아야 되거든요. 왜냐? 당연히 최근에 이 나스닥과 여러분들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커플링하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나스닥 차트가 최근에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될 텐데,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차트가 지금 나스닥 차트거든요. 자, 근데 얼마 전에 여기에서 크게 한번 급락이 나왔었다가 지금 이렇게 급하게 좀 올라와주는 모습. 자, 그러면서 이렇게 짝꿍댕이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자, 아직까지 여러분들 시원스럽게 요 앞에는 갭자리를 확실하게 돌파하지는 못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는 거냐면, 자, 이제 여러분들 나스닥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계속 투자를 이어나가고, 그러면서 여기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많이 발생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여기 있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면서 과거에 나왔었던 것처럼 확실하게 꾸준히 이렇게 우상향을 좀 이어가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 건데, 자, 지금 사실상 여러분들 미국의 11월에 대선이라는 빅 이벤트가 있다 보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도 투자나 이런 것들이 모두 다 delay를 시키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나스닥 지수를 들어 올릴 만한 이런 힘 자체가 굉장히 지금 부족할 수밖에 없는 거고, 나스닥 지수를 이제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이 힘이라는 거는 자연스럽게 유동성이 될 수밖에 없는 건데, 그 의미 있는 유동성들이 지금 시장에 많이 들어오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까, 물론 지금 이제 11월 대선 때문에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이 돈을 풀고 있기는 하지만 그 돈의 규모가 지금까지 대략 한 250조 정도의 돈을 풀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얼마 전에 뭐 중국에서 지준율을 인하를 하고 뭐 이제 경제 부양을 하기 위해서 자 190조라는 돈을 풀고, 그리고 오늘 또 53조라는 돈을 풀기는 했지만 사실 이제 뭐 중국 내에서 돈을 푼 거는 이제 내수 시장을 진작하기 위함이니까 자산 시장에는 그렇게 크게 영향은 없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나스닥도 지금 이렇게 힘을 받고 올라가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을 때는요, 자연스럽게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 또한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거다? 아, 이게 강하게 지금 올라가긴 좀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겠구나. 왜? 그만큼 지금 의미 있는 유동성이 많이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최근에 여러분들 어떠한 발표가 지금 많이 나와주고 있냐면은, 물론 이제 사람들의 저축률 자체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기는 합니다. 왜? 지금 경기가 되게 어려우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움직이지 않는 이런 예금 자산들이 여러분들 얼마나 되냐면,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지금 예금 자산이 여러분들이 대략 900조를 초과를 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미국이나 GDP가 큰 나라들 같은 경우는 이 예금 자산이 훨씬 더 높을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봐야 되겠죠. 자, 근데 이 예금 자산이 여러분들이 높다라는 거는요, 말 그대로 사람들이 지금 이런 위험 자산이라고 아직까지 불리는 이런 자산들이 투자를 웬만하면 하기 꺼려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무래도 이제 안전자산 쪽에 대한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게 바로 이 금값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이렇게 좀 불확실성 등이 계속해서 시장에 존재를 하고 있을 때는요, 당장에 이제 올라가지 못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겠지만, 그런데 이 알트코인들은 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결과적으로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의 방향성은 이제 뭐 이런 불확실성들이 모두 다 해소가 된 이후에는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방향이 잡혀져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이 확실하게 올라가게 됐을 때는 그 뒤를 이제 알트코인들이 확실하게 추종을 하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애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때 지금 바로바로 알트코인들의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가면서 물량을 매집을 하고 그러면서 바닥을 잡아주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알트코인을 보면은 막 다 쌍바닥 만들고 조금씩 올라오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최근 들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 비트코인에다가 우리가 뭔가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 뭐 비트코인의 물량을 추가적으로 더 모아가거나 이런 것들은 살짝 좀 멈추시고, 지금은 당연히 우리가 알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어떤 알트코인들을 좀 단타의 성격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중요한 거 하나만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비트코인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이어나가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여러분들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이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계속해서 커져가면서, 자, 지금 이 알트코인들의 순환매가 이제 단기간에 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아무래도 이제 이 비트코인의 방향성 자체가 위쪽으로 계속 이렇게 꾸준하게 방향을 잡고 있다가 자, 지금 이제 저항대를 맞고 살짝 자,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많이 쏠려 있었던 수급들이 알트코인들로 들어오게 되면서 자, 지금 단타 성격을 띠고 있는 이런 수급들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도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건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한다라는 게 쉽지만은 않죠. 자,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오늘 날짜 9월 26일 분명히 이렇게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주요 이슈들이 있으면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도 확실하게 종목이 하나 보여서 여러분에게 하이브라는 종목을 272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셔라 라고 8시 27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자, 그럼 하이브가 8시 27분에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분봉으로 좀 봐야 될 텐데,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렸던 8시 27분 라인이 여러분들 여기였고요. 자, 제가 이렇게 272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어떻게 됐다? 자, 하이브 굉장히 짧은 기간 안에 크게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서 또 하루 만에 이렇게 15%가량의 자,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제대로만 파악을 해도요, 정말 단기간에 이렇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분명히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칠 수 있는 종목들 좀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아, 나도 이렇게 계속 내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인, 자, 코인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요 텔레그램 링크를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요. 어차피 여러분들 코인 투자 돈 벌려고 하는 건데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올라가지 않고 있을 때는 자, 이런 알트코인들 단타 매매를 꾸준하게 좀 진행을 하시면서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꾸준하게 불려 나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좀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링크에 대해서는요, 자, 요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비트코인이 이제 여기서 정말 운 좋으면은 대략 한 62K까지만 빠지는 거고, 여기서 운 나쁘면 한 58K 구간까지도 빠질 수 있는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가격이 쭉 만약에 빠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여기서 또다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그 구간들 분명히 생겨나게 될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저는 지금 요 2차 목표가를 68K로 이렇게 딱 정해놓은 거 여러분들 보이시겠지만, 저는 이 지금 미국 11월 대선 전에 68K 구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지금 여기에서 그래도 올라가는 이런 각도를 봤을 때는요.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는 그래도 유동성이 좀 들어와 주면서 가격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유동성들이 받쳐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의 11월이란 대선만 어느 정도 없어지게 되면 불확실성은 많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그럼 이 11월 대선 전까지는요, 당연히 이제 그 불확실성이 아무리 있어서 시장의 악재로 받아들여진다 하더라도 이런 유동성의 힘으로 어느 정도 68K 구간까지는 기술적으로 올릴 수 있는 구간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11월 5일에 여러분들 미국 대선이 끝나게 되면은 그때 이제 68K를 뚫느냐라고 한다면 저는 이 대선이 끝나면 오히려 하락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겁니다. 왜? 만약에 대통령이 누가 되든지 간에 뭐 해리스든 지금 트럼프든 누구든지 간에 비트코인은 지지를 하니까 이제 상관은 없는 건데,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이 대선이 끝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올라가는 게 뭐 때문에 올라가는 거라 했어요? 유동성 때문에 올라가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미국 대선이 11월 5일에 딱 끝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유동성이 무조건 컷이 됩니다. 유동성이 더 이상 풀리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아무리 인하가 된다 하더라도 이 금리가 인하될 때는 여기에서 이제 돈들이 받쳐주게 되면서 사람들이 뭐 대출도 받고 그러면서 이제 유동성을 증가를 시켜서 확실하게 끌어올려야 되는데, 사람들 먹고 살기 힘드니까 당연히 대출 받기는 어렵죠. 그러니까 지금 가계의 DSR이 줄어들고 있는 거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정부에서 풀고 있는 유동성이 떨어진다. 그러면 금리 인하를 하나 한 것 가지고는 여러분들 이렇게 비트코인의 가격을 계속해서 지지를 해줄 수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조금 이렇게 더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이런 폴링 웨지가 그대로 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분명히 보여주게 될 거다. 그러면서 이 폴링 웨지의 끝부분은 대략 한 내년 1, 2월쯤이 될 거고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제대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을 때 여기 앞에는 74K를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비트코인의 가격이 굉장히 애매하게 움직이고 있을 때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알트코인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단타 매매도 조금씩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고, 자, 이런 단타 매매를 진행을 하는 것도 하는 거지만, 자, 지금처럼 이제 알트코인들이 결과적으로 나중에 비트가 크게 올라가게 됐을 때는 이 뒤를 따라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될 테니, 그럼 지금부터 정말 크게 오를 수 있을 만한 알트코인들을 미리 찾아놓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좀 모아갈 필요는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나중에 알트코인 중에서 굉장히 크게 가격이 올라갈 만한 이런 종목을 어떠한 종목이 있는가, 요거 하나만 제가 딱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무슨 때가 왔냐? 2024년 대미를 장식할 AI 인공지능 핵심 코인을 잡을 때가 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미국 연준에서 0.5%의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하면서 자, 최근에 굉장히 많은 코인들이 이제 상승 랠리를 달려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 와중에 지금 굉장히 큰 이슈가 하나 얼마 전에 나왔었는데 이 이슈와 엮이면서 최소 저는 5배 이상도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히든 코인을 잡을 때가 왔다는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계속 하락해서 계좌 다 깎아먹고 있어도 이 종목 하나면 여러분들의 이 하락 모두 다 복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히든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코인이 무슨 코인이냐? 보시다시피 블랙록과 마이크로소프트가 무려 40조 원 규모의 AI 펀드를 조성을 한다라는 이슈가 2024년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AI와 관련되어 있는 굉장히 큰 이슈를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으로서 순간적으로 기관들의 자금이냐 이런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유동성들이 코인 시장으로 많이 들어왔을 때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 코인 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는 코인이 바로 요거다. 보시면 실제로 빗썸에 지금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고요. 보시다시피 2023년도에 바닥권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이런 거래량이 튀어 올라오면서 매집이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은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에서 아직 고점 구간에서 세력들이 나가는 적이 없는 상태로 다시 원래 이 바닥 구간까지 내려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러면서 고점이 높아지는 이 우상향 추세의 상단 부분이 지금 우리가 이 코인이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의 upside 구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봤을 때 앞으로 대략 1000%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는 자, 이런 코인으로 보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또 1600억이 넘어요. 족보 없는 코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당연히 지금부터 이렇게 바닥 구간에 있는 이 코인을 슬슬슬 모아가서 정말 큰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 코인을 오늘 꼭 드려보려고 하는 거니까 아, 나도 이 코인이 정말 무엇인지 너무나도 궁금하고 정말 이 코인 하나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그러면서 내 계좌를 확실하게 다 수익으로 되돌릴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종목 다 여러분에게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요 히든 종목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요 꼭 여러분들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2024년 지금까지 여러분들 코인 많이 손실을 보셨다면 이제는 요 종목 하나만 제대로 매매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봤던 모든 손실 메꿔 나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진행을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